시술 시간은 정말 짧습니다. 지금 얼굴 반쪽을 했는데 통증도 매우 적고 마취크림 충분히 바르고 시술하면 정말 쾌적하게 리쥬란 HB플러스 시술 받을 수가 있어요. 아파서 못 받는다는 건 사실 이렇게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어, 더마샤인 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리쥬란 HB플러스 스킨부스터를 시술 받는다면 정말 쾌적하게 시술 받을 수 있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직접 시술을 할 건데요. 시술은 이제 리쥬란 HB플러스를 이용해서 시술을 할 거고, 한쪽 얼굴에, 얼굴에는 이제 더마샤인 프로 인젝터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고, 한쪽 얼굴에는 손주사로 시술을 하겠습니다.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는 리쥬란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회사에서 가장 최신에 나온 제품이고, 리쥬란의 이제 피엔 성분 플러스 히알루론산 그리고 이제 리도카인이 포함된 제품입니다. 저희 병원에서는 거의 대부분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를 이용해서 시술을 하고 있고요. 예전에 리쥬란 많이 했었는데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서 시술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고통스러움이 이제 많이 느껴지기도 하고 많이 힘들어 하시기도 하고, 이 제품을 많이 쓰면서 스킨부스터 이 시장에서 게임 체인저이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 시술하고 있고, 어, 이전에 비해서 훨씬 좀 쾌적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습니다. 바로 이 시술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환자분은 마취크림을 이십 분 정도 바르고 지금 마취크림을 닦아내고 세안을 한 상태입니다. 바로 시, 시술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리쥬란 에이치비 플러스를 그리고 이제 삼십 씨씨 syringe에 옮겨 담아 놓은 상태고요. 더마샤인 프로용 삼십사 게이지 구 핀 니들을 장착을 하고 장비를 세팅하고요. 그래서 왼쪽 얼굴을 더마샤인 프로를 이용해서 시술을 할 겁니다. 자, 너무 놀라지 마시고 시작할게요. 다섯 샷 정도는 허수예요, 허수. 그 이후부터 이제 용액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고요. 더마샤인 프로 장비의 뭐 특징입니다. 저도 이제 스킨부스터 리쥬란을 이제 정기적으로 시술 받는데 제 얼굴에 사실 리쥬란은 안 하고요. 너무 아파서 에이치비 플러스로만 시술합니다. 제가 시술 받을 때도 이제 더마샤인 프로를 이용해서 시술하는 것이 가장 우수하고, 사람의 손으로 아무리 이제 정교하고 경험이 많은 의사일지언정 이 기계의 정해진 간격과 깊이를 백 퍼센트 구현할 수 없어요. 절대 기계를 능가할 수 없어요. 이 좋은 장비를. 아, 예전에 참고로 더마샤인이라는 장비를 쓰다가 안 썼던 적이 있어요. 손주사로 다시 회귀했었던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장비는 제 기준의 퀄리티가 그렇게 높지 않았습니다. 일정하게 스킨부스터 이제 용액이 이제 피부에 이제 주입되는 그 퀄리티, 로스가 얼마나 적으냐, 그것도 이제 중요한 변수고요.
더마샤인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구 핀 니들이 약물을 백 퍼센트 전달을 해요. 근데 예전 장비들은 주입을 하면 이 피부 밖으로 주입이 덜 된 것들이 이제 남아요. 용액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는 이제 리쥬란 이 씨씨 혹은 뭐 삼 씨씨를 시술 받는데, 로스가 많으면은 이제 다 이제 내 피, 피부에 이제 주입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와중에 정말 쾌적하게 잘 시술 받고 있어요. 음. 그래서 벌써 끝났고요. 시술 시간은 정말 짧습니다. 지금 얼굴 반쪽을 했는데 통증도 매우 적고 마취크림 충분히 바르고 시술하면 정말 쾌적하게 리쥬란 HB플러스 시술 받을 수가 있어요. 아파서 못 받는다는 건 사실 이렇게 옛날 얘기인 것 같고, 어, 더마샤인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리쥬란 HB플러스 스킨부스터를 시술 받는다면 어, 정말 쾌적하게 예, 시술 받을 수 있습니다. 아프지 않아요. 아프지 않죠? 걱정했던 게 아니잖아. 사실 안 아프진 않지, 바늘로 하는 시술이니까. 근데 이게 주입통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주입통은 약간 여러 가지 변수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게 삼투압 차이. 어떤 이제 스킨부스터 제품이 가장 인체 친화적으로 이제 잘 만들어졌는지에 따라서 통증은 가장 이제 크게 이제 좌우됩니다. 리쥬란 HB플러스가 안 아파요. 그리고 효과도 당연히 그만큼 좋고. 제가 이제 더마샤인프로 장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아직도 손주사가 낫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손주사가 낫다라고 주장하는 선생님들 얘기는 여러 가지 있어요. 능숙한 의사가 장비를 능가한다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있는 것 같고, 로스가 장비를 이용하면 너무 많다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통증이 이제 인젝터를 이용하면 더 아프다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도 있고, 통증 당연히 적습니다. 이게 훨씬 빨리 끝나고요. 아주 일정한 간격으로 장비를 이용해서 더마샤인프로 장비에 이제 구 핀 니들 바늘이 아홉 개 있어요. 거의 간격이 한 삼, 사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한국 일반적인 얼굴 크기의 환자분들에게 더마샤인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한 백 샷 정도를 세팅해 놓고 이제 시술을 하는데, 이제 구 핀 니들이니까 그럼 구백 샷이 찔리는 거고, 이 씨씨 기준으로 구백 샷을 찔러서 시술하는 거예요. 얼마나 미세한 양을 촘촘하게 시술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주 능숙한 의사의 손으로 구백 샷을 찌를 수가 없습니다. 얼굴에 이 씨씨라는 적은 용액을 구백 번 나눠서 주사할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거예요. 좋은 장비를 경험해보지 못했거나, 경험하지 못하면 자기 손이 낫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좋은 거 경험 못했으니까. 만약에 그런 이제 손주사가 우수하다고 하시는 선생님이 정말 한 땀 한 땀 백 퍼센트 집중해서 한 시간 동안 이 시술을 한다고 한다면 인정. 근데 그렇게 절대 못해요. 집중도가 한 시간을 유지할 수가 없고, 병원 운영 면에서도 그렇게 시술할 수 없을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 장비를 이용해서 이 시술을 하는 게 가장 우수합니다.
반대쪽은 손주사로 시술을 할 거고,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촘촘하게 지금 이제 제가 구백 샷이라고 했을 때 사백오십 샷을 한쪽 얼굴에 주사해야 되는데, 요 리쥬란 HB플러스 일 씨씨를 사백오십 번 나눠서 주사할 수 저는 없거든요. 저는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한번 예전에 손주사 할 때를 기억을 떠올려서 최대한 좀 촘촘하게 이제 좀 미세하게 해보겠습니다. 손주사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이제 인젝터들은 워낙에 이제 많이 발전해서 로스가 최소화예요. 로스가 안 되지 않아요. 요 굽힌 니들 안에 요 정도 공간에 있는 제품이 로스 되거든요. 요 안에 이제 내재된 되게 미세한 양이고, 사실 이 로스 양 때문에 손주사를 택하는 건 컴퓨터가 이제 전기를 먹으니까 나는 이제 주판으로 계산하겠다라는 거랑 저는 비슷하게 생각합니다. 진피층에 항상 일정하게 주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깊게 이제 주사가 된다든지, 아니면 너무 얕게 주사돼서 아예 표피 밖으로 이제 흘러버린다든지, 그렇게 되면 이제 가장 치명적인 효과 없음이라는 부작용이 생기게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자, 따끔따끔해요. 자, 더마샤인 프로를 이용했을 때랑 거의 좀 유사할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사람 피부가 아주 이제 가까이 있는 통각은 여러 통각 자극이 있어도 하나로 인식해요. 그래서 굽힌 니들이 주사돼서 약물이 주입될 때 그게 아홉 배 아픈 게 아니에요. 그냥 똑같이 아파요. 저는 이제 경험이 많고 정교한 의사인데 이미 한번 이제 실수를 했어요. 어, 여기 이제 용액이 로스 됐죠. 충분히 이제 바늘을 찌르지 못해서. 제가 실력이 없어서 이렇게 로스 하는 게 아닙니다. 제법 빠르게 이제 시술을 한다는 가정하에 더마샤인 프로 장비의 촘촘함을 구현하려면 아홉 번 찔러야 돼요. 더마샤인 프로가 한 번 찌를 때 시간이 아홉 배 걸리고 통증을 느끼는 횟수가 아홉 배니까 너무 고통스러운 거죠. 그리고 장점은 멍이 안 들어요. 멍이. 멍이 들 확률이 진짜 낮아요. 거의 영 퍼센트에 수렴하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장비의 퀄리티를 구현하고 있는데 제 손으로 이 퀄리티를 구현할 수 있어요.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결국 통증을 느끼는 시간이, 시간과 횟수가 너무 큰 거예요. 비교적 엄청 빨리 시술을 하고 있는데 너무 이제 고통스럽고 아프죠. 자, 이제 시술이 끝났고요. 시술은 잘 됐고요. 왼쪽 얼굴은 더마샤인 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시술을 했고, 오른쪽 얼굴은 제가 직접 손주사로 시술을 했습니다. 최대한 이제 더마샤인 프로 인젝터의 촘촘한 간격을 이제 구현하려고 손주사 했었는데 최대한 구현한 것 같긴 해요. 이 정도 촘촘함을. 그러니까 엠보싱도 그렇고 오십 바늘 중에 한 두 바늘 정도는 좀 미스해서 좀 약간 로스를 했는데, 어쨌든 어, 구현을 할 수 있다. 근데 오래 걸리고 아프다. 많이 찔러야 된다. 더마샤인 프로 장비를 이용해서 구분의 일로 찌를 수 있는 걸 손으로 아홉 배 찔러야 된다. 그래서 더마샤인 프로를 이용한 시술이 더 우수합니다. 오늘 리쥬란 시술에 대한 설명과 직접 이제 시술하는 영상까지 이제 보여드렸는데, 환자분들께서 고민하시던 부분이 해결이 되는 영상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